여기 선에 맞게 재윤이 쭉쭉 선을 그어볼 수 있겠어요? 따라서 그어보세요. 아니, 재윤이 점점점 안 해도 돼요. 길게 그어보세요.
이거 봐봐.
음, 여우도 한번 그어주세요. 또 위에 친구도 앞으로 쭉 가보자.
이거.
또 제일 위에 친구도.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헉, 뭐가 나왔어?
모양.
이 오리야? 그거 누구야?
엄마랑 아기들이야.
꼬꼬랑 병아리들이네?
꽃랑 강아지야.
뭘 가지고 있어요?
음, 오, 풍선.
풍선. 그러면 풍선 줄을 재윤이가 쭉 그어보는 거야. 똑바로 그어보세요. 똑바로.
와!
여기 그림에 나와 있는 걸 따라서 쭉 그어보세요. 똑바로 직선으로 그어볼 거예요.
와!
재윤아, 여기에는 그림이 뭐가 나와 있어?
친구.
친구, 친구 얼굴이 나와 있네. 이 얼굴의 각 부분의 이름이 뭔지 우리 재윤이 알고 있어?
네.
이건 뭐, 자, 엄마 그럼 가르쳐 볼게. 얘는 뭐야?
음.
눈. 이거는 귀. 이거는 입. 얘는?
코.
어, 그럼 눈은 뭐 하는 거야, 재윤아? 눈으로 뭐 하지?
햇빛.
응?
음, 공부.
눈은 뭐 하는 거야? 이렇게 보는 거야. 보는 거. 코는 뭐 하는 거야?
음.
어, 이렇게 하는 거 숨 쉬는 거야? <laughs> 코는 숨도 쉬고 냄새도 맡아요.
네.
<laughs> 귀는 뭐 하지?
이렇게.
귀로 소리를 듣는 거야. 입은 뭐 하는 거야?
밥 먹는 거.
밥 먹는 거야. 그렇구나. 이번에는 이게 뭐예요? 딸기네. 준아, 딸기 여기 부분을 색칠해달래.
빨간.
쟤 딸기 다 만들어서 색칠할 수 있어요? 해보세요. 가득가득 칠해보는 거야.
그러면은,
딸기 다 칠했잖아, 아직.
안 돼, 도와줘.
아니야, 재민이가 칠하는 거야.
못해요.
재민이 할 수 있잖아. 재민아, 재민이가 하는 건데 왜 이렇게 인내심이 없어? 우리 재민이 집중력이 부족하구나.
네.
아니야, 재민이 잘할 수 있어.
네. 아이고.
다 있어. 재민아, 우리 옆에 있는 딸기를 보니까 딸기에는 뭐가 있어?
티.
씨. 그럼 재민이 딸기 씨 한번 그려볼까?
네.
꼭꼭꼭. 딸기 씨. 딸기 씨가 그렇게 커졌어? 뭐 해야지? 이건 뭐야?
수영할 때.
헉, 수영할 때 수영공이고 튜브야.
이거 수영공이고, 이건 튜브고, 이건 불가사이고, 이거 빵이고.
불가사리. 빵이야. 자, 여기 우리 이렇게 똑같은 것끼리 선을 쭉 그어볼 거야. 한번 따라서 그어볼까? 여기에? 여기 빵에 선 쭉 그어보세요. 지금 연필을 똑바로 잡아야 되는데 그어보세요. 또 공하고 공도 연결해보세요.
됐어요.
보세요. 구불구불 말고 똑바르게 반듯하게 줄 그어볼까?
네?
엄마처럼, 엄마처럼 반듯하게 줄 그어볼까요?
됐어요.
다 했어요?
네, 여기 그
헉, 거기도 선을 긋는 거래요.
방귀랑, 뿌리랑, 상봉기랑, 고미랑, 고미랑, 상봉기랑, 번개랑, 번개랑, 외기랑,
물건들이 막 있어.
공비랑, 고미랑.
그럼 똑같은 것끼리 선으로 쭉 그어보세요.
오!
<laughs>
오! 오!
오, 선이 이상한데? 여기 곰돌이도 그어보세요.
맞아요.
자, 이번에는 뭐가 보여?
고미랑, 오이랑, 고미랑, 고미랑, 번호요.
재윤아, 아기곰 어딨어? 아기곰?
여기, 여기,
아기곰. 아기곰이 엄마한테 가고 싶은데 어떤 길로 가야 할까? 손으로 쭉 따라가 볼까?
여기랑 여기야, 여기,
쭉 길을 따라서 손으로 연결해 보세요. 아기곰이 엄마한테 가려면 어떻게 가야 할까?
여, 여기까지.
아기곰 어딨어? 찾아보세요.
여기요.
거기서 엄마곰한테 가보자. 쭉 손으로 가자. 엄마곰한테 손으로.
여기 있어요.
어, 여기 있어요. 그 다음에 병아리는 어딨어?
여기,
그럼 병아리가 엄마한테 가고 싶대. 그럼 병아리가 엄마한테 갈 수 있게 길을 손으로 쭉 그려볼까? 병아리가 엄마한테 어떻게 가야 돼?
여,
옳지. 그렇게 가야 되겠지. 그럼 재윤이가 이번에는 연필을 들고 <laughs> 연필 들고 아기곰이 엄마곰한테 찾아가는 길을 따라 연결해볼까?
네. 여기,
오기! 이번에 병아리는?
여기,
잘했어요. 나왔어요.
다시
간식들이 나왔어요? 그림에 뭐가 있어?
응.
식.
자, 엄마.
엄마야? 엄마가 뭘 들고 있는데, 재윤아?
포도,
포도. 그러면 아래 그림 중에 이 엄마가 들고 있는 그림은 어떤 거야?
포도,
똑같은 걸 찾아보는 거야. 똑같은 거에 동그라미 해주세요.
여,
포도에 동그라미 해주세요. 동그라미, 이제 동그라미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네.
잘했어요. 뭐지?
자동차,
자동차. 이거 길은 어떤 길이야, 재윤아?
타길,
찻길이에요? 여기 하얀 줄이 있는 길은 사람들이 건널 수 있는 길인데. 그치? 그러면 이번에도 선을 그어볼게. 여기 지금 어떤 모양 있어, 재윤아?
타길,
동그라미. 그치? 여기는 어떤 모양 있어?
생물,
세모. 동그라미부터 세모까지 쭉 줄을 그어볼까요?
네.
그어보세요. 동그라미부터 세모까지 줄을 한번 그어보세요. 또 아래도. 우리 재윤이 줄 긋기 열심히 해야겠다. 는 어떤 그림이 나왔어?
생기 모양이랑 공이 모양, 생기 모양.
어, 생쥐랑 고양이가 뭘 하고 있을까?
빨래.
헉, 빨래를 했어. 근데 옷에도 어떤 그림들이 보여? 줄무늬가 보이는데? 이렇게 동그라미부터 세모까지 가로줄을 그려주는 거야. 줄 그릴 수 있겠어? 따라 그려보자. 연필 꾹 눌러서 끝까지 그려보는 거야.
됐습니다.
정말입니까?
네.
줄 긋기 연습 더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 상가, 여기 동가, 여기 동가. 여기 동가, 여기 동가, 여기 동가, 여기 동가, 여기 동가. 여기 동가기야. 열둥가.
다 했습니까?
팡.